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 다크호스입니다. 오늘 제가 조금 이 얘기를 드-, 말씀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우리도 여기에서 조금 배우는 것이 있지 않겠는가. 여러분들 특히나 초보자분들 아니면 투자를 하지, 하신 지 뭐 몇 년이 안 되신 분들 중에서 조금은 아, 여기서 한번 우리가 멈춰서서 고민을 한번 해봐야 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다. 관련돼 가지고 남들 몇 천 몇억 벌었다 하지만 부동산 이렇게 극강의 레버리지로 투자를 했다가 망한다. 이런 사례를 주변에 제 지인 사례를 들고 왔습니다. 정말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드리고, 최근에 제 가까운 뭐 요즘은 뭐 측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건너 건너서 재작년쯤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건너 건너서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만나게 되죠. 근데 그때 당시에 이분이 사십 대 여성분이셨고 아이를 두 명 정도 키우셨고, 근데 그때 당시 무주택자로 내가 좀 벗어나가지고 하시 정말 내 집 마련하고 싶다 이 정도 포지션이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도 하시고 임병도 막 나름대로 열심히 하셨던 분인데, 이분이 며칠 전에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그 전에 이 년 동안에 거의 뭐 연락이 없었죠. 없는데 간간히 제가 아는 사람 통해서 건너 건너 들었거든요. 개인적인 친분이 많이 없었는데 사람이 백팔십 도 완전히 달라졌다는. 에? 왜 그래 도대체? 그러니까 그, 그때부터 이 년 이 사이에 아까 초반에 제가 제목으로 말씀드렸죠. 극강의 레버리지로 진격의 거인으로 해가지고 완전 투자계 완전 소위 이분 스스로 얘기하는 나는 완전 이, 난 투자계 완전 뭐 미친 엑스엑스다 이렇게 본인이 말할 정도로 문어발식 투자, 특히 이번 정부 안 오른 부동산이 없고 안 오른 지역이 없다 할 정도로 대다수 지역이 오르긴 한 그 뭐 불장이죠. 근데 자산을 극단적으로 늘렸던 대출은 뭐 대출은 당연히 해야 되겠죠. 대출 레버리지, 뭐 은행에 일 금융권 포함해서 이, 삼 금융권, 피투피, 소위 뭐 누구에게 또 빌려가지고 금리가 높다는 이런 주변 비는 지인들에게 다 빌려가지고도 다행히 근데 사채까지 끌어들이진 않은 것 같아요. 다행히도 카드론, 뭐 신용, 마이너스 통장, 편법까지 뭐 이리저리 다 동원해가지고 와 저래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제가 봤을 때도, 하지만 이 년 사이에 기하급수적으로 이분이 투자를 해서 자산이 급속하게 늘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최대한 대출도 끼고 반전세 전략인 거죠. 제가 봤더니만 예를 들어가지고 오억짜리 아파트가 있다 그러면 이억을 선대출하고, 보통 전세 시세가 오억 아파트 예를 들어서 사억이 전세라 그러면 대출이 이억이 있기 때문에 사억 못 들어오죠. 그래서 이억에 예를 들어서 뭐 반전세 또는 뭐 아예 뭐 반전세 없이 그냥 극강에 예를 들어서 오억 아파트에 이억이 대출이고 삼억을 전세에 놓는 이런 시세보다 전세 금액을 낮추면서 내 돈이 적게 들어가면서 반전세식으로 해서 대출이자를 갚는 방식, 또는 아니면 난 올 전세해서 시세보다 전세를 낮게 세팅을 한 다음에 대출이자나 원금을 갚고 가겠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이게 성공이 하려면 계속적으로 내가 팔지 말고 가지고 있다가 이것이 전세 다음 계약에, 계약을 조금 더 높게 계약을 한다든지, 또는 이 시세 차익을 계속적으로 이 년 뒤, 사 년 뒤에 높게 받아가지고 기존에 내가 계속적으로 대출이자 냈던 거, 대출 원금 이자 냈던 거 등등 해가지고 이것을 상쇄시키고 나서라도 내한테 남는 것이 있다면 투자를 하, 한다는 얘기겠죠. 관련돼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더라. 그래서 이 년 정도 있다 보니까 그때 이 년 전에는 이분이 무주택자이셨는데 두 자릿수 이상으로 그 자산을 아파트 포함해서 여러 가지 부동산 매물을 이분이 소유를 가지고 있고 명의를 가지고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와, 이 사람이 정말 제가 이런 표현해서 될지 모르겠지만 이 년 만에 눈이 뒤집혔다 할 정도로 극강의 이런 레버리지를 통해서 다 사모으더라. 이렇게 뭐 영혼까지 이분은 뭐 다 요즘 영끌 영끌 이야기하는데 이분이 진짜 영혼까지 끌어모은 게 아닌가. 사니까 근데 다행히도 올랐죠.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하는 거지 우리가 투자 뭐 매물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년 사 년 뭐 요 사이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이분 이 년 정도 전에 투자를 했지만 거의 다 올랐기 때문에 거의 다 모든 지역이 올랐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런 뭐 방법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또 들어보니까 비공식적이지만 몇 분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강의도 하신다. 들어보니까. 그래서 뭐 초보자분들 신혼부부 모아놓고 하고 있더라. 누구누구를 가르치고 지식을 전달하고 제공하는 것을 수강을 받고 하는 것에 대해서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정말 좋은 일이죠. 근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과유불급이라고. 이 좋은 일만 생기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겠죠. 안 좋은 일이 또 연속적으로 온다 그러는데 이분이 제가 통화, 통화로 알게 됐죠. 이분이 망하기 직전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대출을 극강으로 레버리지를 막 여기저기 다 했기 때문에 요즘에 정부도 그렇고 대출 규제한다 그러죠. 그래서 은행에서 압박이 들어갔습니다. 카드론, 뭐 신용 마이너스 통장, 이, 삼 금융권을 통해서 대출 연장 뭐 힘들다 또는 갚아 나가라 조금씩 원금까지 같이, 같이 갚아 나가라 금리도 올려버리 뭐 올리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극강의 레버리지 여러 가지 악재를 통해서 뭐 아니면 돈데 리스크 관리가 전혀 안 됐다. 현금도 쪼달리고 상환 압박도 지금 받고 있고 발 동동 앞으로 대출 규제 더 심해지고 디에스알도 뭐 강화할 거라 그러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라고 뭐 별 수 없죠. 이번에 전화 왔는데 뭐 제가 뭐, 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가족끼리도 친한 친구 사이에도 돈 거래는 하지 않는다라고 저도 철칙으로 갖고 있는데 뭐 누구한테 돈이 뭐 빌려줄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전화가 왔지만 이분이 뭐 상황을 얘기하더라고요. 곧 뭐 해결되는데 급전이 필요한데 조금 더 금리 뭐 두세 배 정도 더 해가지고 조금만 며칠만 쓰고 주겠다고 하는데 정장에, 정장에 제가 이렇게 다 끊었죠. 관련해가지고 지금 뭔가 이런 리스크 관리를 하지 않는 극강의 레버리지를 통해서 문제가 생겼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아까 누구를 좀 가르친다 했죠. 수강생들끼리 갈등이 있었다. 이분이 물건을 찍어주는 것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사라 이거 이거 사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추가적으로 더 좋은 물건이 있는데 이것을 급매로 어떻게 찾아가지고 이 수강생분들 몇몇 중에서 한 분에게 줬다는 거죠. 근데 어, 뒷돈을 받으신 것 같아요. 물론 프리미엄으로 돈을 받겠죠. 이 뭐냐면 그분의 시간과 이런 뭐 노력을 다, 다 상쇄시켜가지고 내가 해주고 너는 돈만 해서 투자해라. 이거 급매다. 내가 다 파하겠다. 리스크 없다. 했기 때문인 거죠. 근데 이것을 다른 수강생, 다른 사람이 알게 되면서 이들끼리도 싸우고 나는 왜 안 해주냐, 왜 쟤만 해주냐. 근데 그 받은 사람도 야, 나는 이 사람에게 돈을 더 줬어. 너도 돈 내고 더 해. 근데 이런 것이 한두 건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저는 이런 게 뉴스에서만 봤거든요. 이런 내용을. 근데 이분이 현금이 지금 바닥난 상태고 본인 물건을 몇 개 중에서 이분 수강생에게 이 넘긴다 그러죠. 물건을.
그래서 정확하게는 이분 명의가 아닌 이분이 설립한 법인 관련, 법인이 소유한 매물이겠죠. 이것을 수강생들에게 떠넘기기 하면서 이것 또한 사람들에게 알려져가지고 난리가 나고 소개해주고 돈을 더 받고 보물, 매물조차도 떠올리고 슬슬 냄새가 나죠, 여러분들. 좀 이상하게, 이상하게 변질돼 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이 사람이 이런, 이런 문제가 됐던 사례들이 이 사람 문제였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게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 수강생들끼리 돈 관련된 문제. 세 번째는 지방 쪽에 이분이 투자를 했는데 절대적으로 지방은 어떻습니까? 수요 공급이죠. 수급의 문제가 항상 절대적으로 부동산 투자하기 전에 우리가 봐야 되는데 전세가 부족하다, 전세가 폭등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모든 전 지역이 그렇지 않습니다. 물량이 터지고 신규가 계속 입주가 되다 보니까 이분이 투자한 그 지역의 전세가 빠지지 않기 시작하면서 결국에는 역전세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전화를 돌리는 이유가 저한테도 그렇게 전화가 왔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곧 해결된다 혼장담을 하겠지만 통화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걸 느꼈죠. 이미 이 사람이 너무 정상적인 범위가 아니고 너무 멀리 가버렸다. 그래서 이런 사태가 아, 이 사람 욕심 때문에 이 년 만에 아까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 이 초심자의 행운, 아, 하니까 되네. 레버리지를 해가지고도 되네. 하니까 이거보다 대출이자 이거 원금 갚는 것보다 내가 더 큰 수익이 발생되네 하니까 문어발식으로 점점 점점. 근데 리스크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파국으로 돈도 잃고 사람도 잃겠구나. 저도 그분 전화 끊고 죄송하지만 수신 차단을 걸었습니다. 이 사람하고 엮이지 말아야 되겠다. 지방 쪽에 세 번째 투자하면서 모든 것이 오르다 보니까 다 될 것 같았지만 안 오른 것도 있었고 역전세 난 곳이 있다 보니까 이것을 전세금을 오히려 내줘야 되는 상황에서 발생되다 보니까 현금의 수중에 돈이 없고 근데 여기저기 돈을 빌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분 성격이 그때 당시 제가 좀 느꼈지만 이렇게 급했었나라고 제가 느끼지 못했거든요. 변했는 건지 이 년 사이에 이렇게 막 이런 스스로를 압박하는 이런 상황에서 아니면 원래 이분이 이런 성격이었는지는 저도 모르죠. 근데 내공과 지식 이런 본인만의 부자의 그릇이 안 되는데 그 이상 일을 벌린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의 인생을 책임져주는 이런 중요한 돈을 받고 또 이렇게 물, 물건을 또 찍어주는 이런 상황까지 가다 보니까 내 물건 또 최악은 물건 떠넘기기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그 사람은 그 부동산을 평생 본인이 모은 돈과 대출을 받아서 살 수도 있는 이런 문제에 있어서 정말 정말 주의하고 조심하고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극강의 레버리지 이렇게까지 공부하지 않고 무조건 막가파식으로 간다면 결국은 말씀드린 대로 파국입니다. 리스크 관리도 전, 전혀 하지 않았고 결말은 저는 뭐 어렵지 않게 예상이 됐던 거죠. 이번 상황을 제가 몰랐기 때문에 이랬는데 그 과정을 옆에서 누군가가 다 지켜봤더라면 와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언젠가는 터질 것 같은데 얘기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분 자체를 그분 욕심이 그분 자체를 그냥 다 삼켜버리는 상황이 아닌가. 안타깝지만 아, 이분 상황을, 이분 이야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영상을 보시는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만은 초반에 내가 몇 개 투자를 성공해가지고 내 좀 잘했어, 뭐 다 되네, 뭐 별거 아니네 부동산, 이렇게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앞으로 투자를 함에 있어가지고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다 같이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옆에서 뭐 잘 나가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근데 뭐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막 이렇게 막 증오심을 가지지 말자. 내 그릇, 내 능력, 내 시드머니 안에서 무리하지 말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일 년에 한두 채만이라도 꾸준하게 내가 그 월급으로 시드를 모으는, 모, 시드머니를 모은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돈을 합쳐가지고 꾸준히 전세를 끼고 좋은 위치에 있는 그런 아파트를 한두 채씩만 꾸준히 모은다 하면 천천히 가더라도 안정적으로 내 모래성에 집을 짓는 것이 아니고 콘크리트 바닥 위에 철저하게 기초 바닥 베이스부터 지으면서 위로부터 점점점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시간의 힘을 먹고 자라는 것이고, 늦더라도 천천히 안정적으로 내 자산을 쌓자. 이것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당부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투자 일 년 하고, 일 년 하고 우리가 끝낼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발 우리 본인만의 속도로 천천히 대신에 완고하게 내 집을, 내 이런 기초적인 것을 쌓으면서 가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렇게 투자하시면 아, 정말 파국입니다. 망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당부사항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혹시라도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